할렐루야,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가운데 종말에 있을 시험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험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의 시험과 사단의 시험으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언급된 시험에는 신앙의 연단을 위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위로 인간에게 내려지는 시련 또는 인간으로서 욕심에 이끌려 생겨나는 사단의 유혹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험, 즉 시련은 영적인 선을 창조하기 위한 의도로 검사해 보는 것, 훈련해 보는 것으로, 즉 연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형태로도 악의 근원이 될 수 없는 하나님께서는 복의 근원이시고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신 아브라함을 시험하셨고 또 욥을 시험하셨습니다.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은 여전히 자기 백성들을 시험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너희 믿음의 시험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간혹 하나님은 시험이 가혹하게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훈련하고 바르게 하기 위함이거나 또는 자기 백성들을 성숙하게 하여 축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육 절 말씀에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달리 인간의 제약에 빠뜨리는 사단의 시험은 곧 유혹이나 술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험은 악을 저지르게 하기 위하여 유혹하는 것으로서 성경은 사단이 그 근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거룩하고 선하신 뜻에 반대하는 아주 악한 사악한 존재인 것입니다. 본래 사단은 천지 창조 후 뱀을 도구로 삼아 인간을 시험하셨습니다. 같은 수법으로 사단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시작에서 시험하였지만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사단의 이 같은 시험은 곧 유혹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 사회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너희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세상을 사는 동안 사단에 의해서 수많은 시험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험을 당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육체의 소욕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더욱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미혹되기 때문입니다. 악하고 잘못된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 아니하고 불순종함으로 큰 재물과 부유함을 지나치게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러한 악한 시험들이, 유혹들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베드로 말하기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다가오는 시험이나 어떤 시련을 막아주실 것이라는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노아는 하나님의 지시에 방주를 지으면서 백이십 년 동안을 당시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비웃음을 참지 못하면서 조롱을 견뎌야 했습니다. 롯 역시 소돔에서 구원을 받았지만 그곳에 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악행으로 심적 고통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어느 누구도 시련을 겪지 않을 수가 없은 겁니다. 하지만 성도들에게 이러한 시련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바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바로 이러한 점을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내기를 힘쓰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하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저에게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시험이란 종말 때에 성도들에게 있을 환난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 이 세상을 지배하는 악한 세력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우리를 어마어마한 그 공격과 또한 공허감으로 낙심과 좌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낙심하지 않고 신앙의 신조를 지켜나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온 세상은 비록 극악하고 하나님과 신앙을 반대하고 극도로 핍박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않고 신앙의 신조를 지켜가려고 몸부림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통치하신다라는 사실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핍박 속에서도 참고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지금은 악이 득세하기 때문에 온 세상을 지배하고 있을지언정 마지막 종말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악을 벌하시고 오직 성도들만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사실에 대한 확신을 갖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진리에 서 있는 자는 시험에서 구원하신다라고 오 절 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모든 성도들은 이 세상에 아무리 험악하고 사단이 발악한다 할지라도 진리에 서 있는 자는, 하나님께 굳게 붙들고 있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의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을 세상에 홍수로 내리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성을 멸하기로 정하여 죄가 되게 하사 후세 경건치 아니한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습니다. 무법한 자의 음란한 행실을 인하여 고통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라볼 때에 노아 시대 사람들은 얼마나 사악한가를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 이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을 항상 악할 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폐괴하여 강포가 땅에 충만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신즉 패배하였으니 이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폐괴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폐괴란 무엇일까요? 황폐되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소돔성은 도덕적으로 심히 부패할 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 완전히 부패했다는 증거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무리 힘들어도 어떤 유혹이 와도 우리에게 어떤 아버지 그 고통이 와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구원하신다. 반드시 하나님을 의지하고 진리에 굳게 서 있는 자 구원하신다는 걸 믿음으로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미혹의 동기는 탐심이라고 삼 절 이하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탐심이란 무엇인가를 과도한 그 욕망, 사도 바울은 탐심을 가리켜서 물질을 추구하며 그것을 하나님의 위치에 놓기 때문에 우상 숭배라고 했으며, 그런 맥락에서 사도 바울은 탐심은 죄악이라고까지 하였습니다. 본문에 저희가 탐심을 인하여 지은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이 삼으니라고 말씀하겠습니다. 성경에서 탐심이란 말의 거의 대부분은 돈에 대한 그 욕심을 의미하고 사용되어 있습니다. 즉 물질이나 이해관계에 대한 탐욕스러운 부정스러운 갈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교사들은 바로 이러한 탐심을 가지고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돈에만 관심을 두어 자신에게 얼마나 이익이 되는가에 대해서 저울질하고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지금 책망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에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예배를 드리는 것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종교적인 그 활동에 더 열심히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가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그 두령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 제사장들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치면서 오히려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 우리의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구하시고 그 지혜로 정로의 길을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